대한건설협회는 지난 구월 십팔일 건설산업 규제의 상호협력적 개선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최수영 한국건설산업연구원 부연구위원이 안전관리 규제와 협력체계 구축 방안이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함께 보시죠.
먼저 국내 건설산업 사고 사망재해 현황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국내 건설산업에서는 오백육 명의 근로자가 사망하였으며 이는 전체의 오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건설업 사고 사망 할인율은 일 점 육육으로 산업 평균보다 약 삼 점 이 배 높은 수준이었으며 이는 건설산업에서 근로자가 사망할 확률이 타 산업에 비해 삼 점 이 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도 마찬가지로 산업안전의, 산업안전보건에 대한 최상위법은 산업안전보건법이며 하위에 다양한 행정규칙을 두고 있습니다. 미국의 산업재해 통계는 노동부 산하 노동통계국인 비엘에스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비엘에스는 산업재해를 포함한 일곱 가지 영역에 대한 다양한 통계자료를 수집하고 분석, 제공하고 있습니다. 산업재해 통계는 부상재해와 사망재해를 기본적으로 분리하여 분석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산업재해 기록 및 관리 주체는 개별 기업입니다. 건설산업에서 종합건설, 전문건설 모두가 이 의무를 수행해야 하며 건설 현장에서 발생한 산업재해는 근로자를 고용하고 상시 관리 감독하는 사업주의 책임으로 원도급사와 하도급사의 재해는 기본적으로 분리하여 관리하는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미국의 경우 모든 건설기업이 산업재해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발주자는 안전역량이 뛰어난 원도급사를 선정할 수 있으며 원도급사 또한 계약 시 안전역량이 뛰어난 하도급사를 선정할 수 있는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산업재해 관리 체계입니다. 미국은 북미 산업분류 체계에 따라 건설업 전체에 대한 산업재해 통계뿐만 아니라 세계 대분류, 그리고 중분류, 세분류 수준까지 구분하여 산업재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전체 건설산업의 경우 떨어짐에 의한 사고가 가장 많긴 하지만 세부 업종별로 다양하게 발생하는 사고 형태와 원인을 체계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업종별 맞춤형 예방대책을 마련할 수 있는 체계를 가지고 있어 국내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본 사례입니다. 일본 건설산업에서 산업재해가 발생하면 공공공사의 경우 국토교통성과 후생노동성에 보고해야 하며 민간공사는 후생노동성에만 보고하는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종합평가형 낙찰제도에서 비가격 요소 일곱 가지 평가 항목에서는 법령 준수 항목에서 기업의 산업재해 안전관리 역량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법령준수 항목에서는 원도급사가 안전관리 소홀로 인해 제재 처분을 받았을 경우 위반 정도에 따라 최대 이십 점까지 감점으로 작용하여 기업의 공공공사 수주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국내 협력적 안전관리 체계 구축을 위한 네 가지 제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공 이전 단계 안전보건관리 조직 체계와 두 번째는 건설업체 산업재해 발생률 산정 제도 개선, 세 번째는 산업재해 통계관리 개선, 개선, 그리고 마지막은 안전문화 정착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시공 이전 단계 안전보건관리 조직 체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에 개정된 산안법에서는 발주자의 역할을 포함한 시공 이전 단계의 안전보건관리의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영국의 씨디엠 제도를 벤치마킹한 것으로 보이나 주요 내용이나 관계자들의 역할을 보면 영국에서 성공하지 못한 사례로 인식되는 씨디엠 천구백구십사와 유사한 측면이 많아 아쉬움이 남습니다. 영국 씨디엠 이천십오의 경우 안전보건대장 작성과 같은 계획서 작성 의무와 함께 주요 관계자들의 시공, 시공 이전 단계부터 주요 관계자들의 안전보건 역할과 책임 분담을 통해 협력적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 안전보건관리 체계도 시공 이전 단계부터 주요 관계자들의 역할 및 책임 분담을 통해 협력적 안전관리를 체계를 구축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개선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설계 단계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선정이 필요하며 발주자의 경우 유능한 계약자 선정 의무나 그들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 제공하는 등 보다 능동적인 발주자의 역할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행정 절차 간소화를 통해 서류 작업보다는 현장에서 현장에 필요한 계획을 작성하고 현장을 관리하는 데 보다 집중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 건설 산업에서 발생한 사망사고의 삼십사 점 팔 퍼센트는 삼억 원 미만 소규모 공사에서 발생했으며 삼억 원 미만의 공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전문건설업체가 원도급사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하지만 국내 산업재해 발생률 산정제도에서는 종합건설업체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 소규모 공사에서 발주자가 전문건설 원도급사를 선정하거나 원도급사가 전문건설 하도급사를 선정함에 있어서는 안전관리 역량을 평가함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국내 산업재해 발생률 산정제도에 전문건설업체를 포함하여 발주자와 원도급사 모두 계약 시 안전역량이 뛰어난 업체를 선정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산업재해 통계관리 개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국내 산업재해 통계의 경우 건설업 전체에 대한 통계만을 관리하고 있지만 미국의 경우 세부 업종까지 나누어 통계, 산업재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도 세부 업종별 산업재해 통계 분석을 통해 업종에 맞춤, 업종에 맞는 예방대책을 마련하고 지원책을 마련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안전문화 정착에 대한 내용입니다. 앞서 선진국과의 사망사고 만인율 비교 결과에서 보았듯이 국내 높은, 국내의 높은 사고 사망 만인율은 비단 건설산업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건설 현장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 전체의 사고를 저감하기 위해서는 원도급사뿐만 아니라 정부, 기업, 개인이 모두 안전에 대한 가치를 최우선시하고 협업을 통해 사업장의 안전문화가 확산되고 정착될 수 있도록 모두 함께 노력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